자, 여기는 아산에 낚시할 수 있는 곳에 왔는데 날씨가 너무 좋아요. 날씨가 너무 좋고 바람이 좀 부는데 그래도 할만한 것 같아요. 어제는 너무 불어가지고 낚시를 할 수가 없었는데 오늘은 그래도 할만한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풍경이 좋아요. 저희가 낚시를 오면 한 마리를 잡은 적이 거의 없어요. 자, 우리 형님이 사과를 간식으로 갖고 오셔가지고 사과를 먹고 또 많은 이야기와 <laughs> 다시 <laughs> 자, 우리 형님이 사과를 가지고 오셔가지고 일단 사과를 먹고 시작을 할게요. 이빨이요? 이빨 다 깨졌어요 지금. 유튜브 이제 백만 명 넘으면 돈 벌어서 임플란트, 임플란트 해야죠. 그때까지는 잇몸으로 까야죠 뭐.
아, 좋아, 좋아, 좋아.
자, 지금 우리 형님이 찌를 맞추고 있습니다. 바람이 너무 불어요. 어, 갑자기 너무 불어.
차가 나를 받치고 있습니다.
이 형님은 초상권이 있기 때문에 얼굴 나오면 안 돼요. 자, 낚시 와서 장비 핀 지 한 사십 분 됐는데요. 아직까지 입질도 없습니다. 항상 그래왔지만 역시나 마찬가지. 바람은 공-, 점점 강해지고 점점 추워지고 있어요. 자, 그래도 날씨가 좋아서 나름대로 힐링이 되는, 되는 듯 합니다. 지금 앉아있다가 너무 추워서 <laughs> 차에 가서 옷 좀 하나 더 입고 왔습니다. 날씨는 좋은데 앉아있으니까 추워요. 자, 낚시하러 온 곳인데요. 너무 좋아요. view도 좋고 날씨도 좋고 바람이 어제보다는 좀 덜 부는데 그래도 조금씩 불고 있어요. 그냥 앉아, 앉아있으니까 추울 정도? 그래서 주말에 이렇게 날씨가 좋아가지고 나와서 바람도 쐬고 좀 좋습니다. 자, 오늘도 역시 밥만 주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한 세 시간 지났는데 너무 춥고 배고프고 다리도 아프고 입질도 없고 삼십 분 후에 철수하겠습니다.
자, 낚시 갔다가 바람만 엄청 맞고 추워가지고 예, 목욕탕 갔다 왔습니다. 목욕탕 가서 한 시간 하고 왔는데 사람이 너무 없어요. 한, 제가 지금 여기 목욕탕 엄청 오래 다녔는데 코로나 오고 나서 지금 백 명이 넘어야 될 이 시간 목욕탕에 지금 열 명 남짓? 그 정도? 근데 놀란 건 뭐 상남자들만 모였지만 노인분들도 계시고 초등학생 아, 아들 데리고 온 아빠도 계시고 진짜 상남자들만 오늘 모였습니다. 목욕탕에. 목욕탕에서 뭐 코로나가 걸려가지고 왔다는 뉴스도 봤는데 우리 상남자들은 코로나보다도 목욕이 더 하고 싶죠. 코로나가 무서워서 목욕탕 못 가는 사람들은 아니니까. 어쨌든 주의를 해야 되는 건 맞는 것이고, 뭐 서로 이렇게 피해서 다닥다닥 붙어있지 않고 서로 떨어져서 이렇게 목욕을 잘 하고 나왔습니다. 예, 지금 바로 이제 저녁을 또 먹으러 이동할 건데 오늘 하루가 참 빠듯합니다. 예. 어쨌든 오늘, 하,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 하고 내일 또 월요일인데 내일 또 스케줄을 또 잘 이렇게 조정을 해서, 어, 시작하도록 하도록 준비를 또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. 네.